자, 사 주 만에 뱃살 타파하고 식스팩을 만드는 공감독 프로젝트, 플랭크, 스쿼트, 버피, 줄넘기 이 네 가지 운동을 순서대로 반복하는 운동인데요. 총 세 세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운동은 중간에는 쉬지 말고 빠르게 해야 되고 단 세트가 바뀔 때마다 일 분씩만 쉬어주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 본인 취향에 따라 클런치, 복근 운동 정도 추가해 주시면 아주 좋습니다. 자, 이 운동법은 기초 체력을 기르는 동시에 뱃살과 허벅지살을 빠른 시간 안에 제거해 주고요. 그리고 식스팩을 만들기까지 단기간에 어, 만들 수 있는 운동입니다. 특히 뱃살 및 허벅지살 제거에 아주 효과가 뛰어나기 때문에 체중 감량을 위한 다이어트 운동에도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공감독이 보장하는 뱃살과 허벅지살을 빼고 식스팩을 만들어주는 최고의 운동법. 자, 다른 운동 다 필요 없고 사 주 동안 이 운동만 열심히 한번 해보십시오. 월, 화, 수, 목, 금, 토 매일 육 일 동안 어, 열심히 하고 일요일 혹은 일주일 단 하루만 쉬는 걸로 해서, 자, 일주일 동안 열심히 하면 본인에게 어, 오만 원을 상으로 주시고 그렇게 사 주 동안 해서 열심히 하셔가지고 총 이십만 원을 어, 본인한테 어, 상으로 주십시오. 그리고 그 돈으로 운동을 다 끝나고 나서 사 주 뒤에 어, 뿌듯하게 평소 사고 싶었던 거 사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오늘부터 공감독 사 주 식스팩 프로젝트 같이 시작합시다. 자, 운동하시고 매일매일 댓글 달아주세요. 자, 이천십구 년 올여름 오기 전에 모두들, 어, 공감독과 같이 몸짱 됩시다.